And the BAFTA is awarded to Chloe Zhao for Nomadland.
Uh, thank you so much, BAFTA. Thank you so much. I, I think I just uh, made my teacher at Brighton College really proud. Uh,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화평론가 오동진입니다. 무비프레스 오동진의 올웨이즈무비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하나만 짚고 가고 싶은 게 있습니다. 아, 얼마 전에 영화계 전체가 흥분했던 작품, 이준익 감독이 임권택 감독급으로 올라섰다는 그렇게 평가를 받게 했던 영화 자산어보의 흥행 참패 소식이 다소 우리 모두를 우울하게 하고 있습니다. 극장의 생태계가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는데요. 여러분들 극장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작품은 아카데미 작품상 후보로 수상이 유력시되고 있는 영화 노매드랜드입니다.
My mom said that you're homeless. Is that true?
No, I'm not homeless. I'm just houseless. Not the same thing, right? Welcome to Badlands Spa.
Is just say, I'll, I'll see you down the road. And I do. I see them again. I'll see you again.
노매드 혹은 노마드라는 말 즐겨 쓰시지요. 유목민 혹은 유랑하는 사람들, 유랑 그 자체를 의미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십일 세기 첨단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사이버 세계를 자유자재로 오가면서 비즈니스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이기도 한데요. 저는 그건 별로 멋있는 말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영화 노매드랜드는 그보다는 정치경제학적인 의미가 더 크게 다가서는 내용의 작품이죠. 어, 일종의 홈리스들 얘기입니다. 자발적인 홈리스라고 해야 하나요? 알브이 밴을 타고 이곳저곳을 떠돌면서 생활하는 자발적 유목민들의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자, 왜 이렇게 다니냐고요? 물론 시작은 경제 위기이고 그 과정에서 집을 잃은 사람들인데 이참에 아예 집 없이 살겠다고 주체적으로 결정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에는 철학적인 그리고 정치적인 선택이 좀 깔려 있는 거죠. 영화 노매드랜드는 부동산 사태가 시발이 돼서 삶의 모든 것이 뒤바뀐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좁게는 이 영화의 주인공 여성 펀의 이야기이죠. 펀의 일상은 이름과 달리 매우 유쾌스럽지 못합니다. 그녀는 이천십 년을 전후해서 집과 마을을 잃었죠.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덮쳤습니다. 그녀가 살던 도시 이름이 엠파이어였는데요. 엠파이어, 제국이죠. 그러니까 이 엠파이어 타운은 이름과 달리 제국의 빛을 잃었습니다.
완전히 유령 도시가 됐죠. 기억하시죠? 아이엠에프 때를. 영화의 시작이 엠파이어의 우편번호가 없어졌다는 얘기일 정도니까요. 펀은 그 와중에 남편도 죽습니다. 그녀는 이제 갈 곳이 없다고 생각하죠. 모든 것을 정리하고 알비 한 대를 마련해서 길을 떠납니다. 길을 다니고 길에서 먹고 자는 노매드의 삶을 선택하죠. 집에 대한 펀의 생각은 우리의 지금 생각과 아주 많이 다릅니다. 아니, 달라졌습니다.
No, I'm not homeless.
그녀는 자신이 homeless가 아니라 houseless라고 생각합니다.
I'm just houseless.
펀에게 있어서 홈은 하우스에 비해서 보다 자유로운 개념이죠. 이동하는 삶 속에서 잠시 거처할 수 있는 곳이면 모두 집일 수 있다고 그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주거 개념으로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반면에 홈이 아니라 하우스는 물화된, 그러니까 팔고 사는 용도의 개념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본다면 우리는 지금 하우스만 가지려고 하는 셈입니다. 부동산, 부동산 하는 사람들이야말로 어쩌면 하우스만 갖고 있고 진짜 홈리스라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어쨌든 펀의 이 말은 집을 가지려 애쓰는 것과 그 욕망을 갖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은 매우 다르다는 의미로 들립니다. 펀은 이제 자본주의가 조장한 극단적인 욕망에서 벗어나려고 하죠. 그녀가 선택한 것은 무소유의 삶이고요. 의지와 신념을 가지고 떠도는 삶입니다. 자유롭고자 한다면 소유를 없애야 합니다. 꼭 철학자 에리히 프롬의 얘기가 아니더라도 소유냐 삶이냐의 기준을 가리는 것은 결국 인간의 의지인 셈이죠. 자, 이십일 세기 노매드족은 자본주의 사회가 극단적으로 밀어낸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아마존 물류회사 같은 데서 계절 노동을 하기도 하고요. 공룡 테마파크의 일용직 노동자로 일하기도 합니다. 식당 일은 기본이겠죠. 그들은 노동을 찾아서 최소한의 삶을 찾아서 이곳 저곳을 떠돕니다. 이러한 삶이야말로 이십일 세기 노매드라는 것이죠. 온라인 네트워크를 자유롭게 오가며 금융권 비즈니스를 하는 잘 빼입은 현대인들을 의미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건 그냥 지배자들의 삶일 뿐이겠죠. 펀이 길 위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대체로 그러한 생각들을 갖고 있습니다. 린다 메이라는 사람, 샬린 스왕키, 데이비 등등도 되도록이면 적게 갖거나 아예 갖지 않으려는 삶을 택합니다. 이들은 스스로들을 캠퍼 포스라고 부르는데요. 직역하면 야영객 부대 이렇게 되겠죠. 이 영화는 이들 캠퍼 포스를 뒤쫓으면서 그들의 일상을 기록한 내용인 셈입니다. 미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중국인 감독 클로이 자오는 이 영화를 보기 드물게 사회주의적 리얼리즘에 입각해서 찍었습니다. 영화의 이야기란 구체적인 사회적 사건과 사실에서 입각해서 구축하고 표현해야 한다는 것이 사회주의 리얼리즘의 예술적 모토죠. 이에 따라 배우의 연기도 극중 인물과 완전히 부합돼야 합니다. 결국 method 연기의 결정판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하는데요. 자, 이렇게 되려면 방법이 없습니다. 극중 역할을 맡은 배우는 극중의 환경과 똑같이 지내야 한다는 것이죠. 근데 배우 전부가 그러기가 쉽지 않겠죠. 그래서 이 영화는 전문 연기자를 딱 두 사람만 뽑았습니다.
펀 역의 프란시스맥도먼드가 있고요. 또 그녀와 식당 일 등등 온갖 잡일을 하면서 최저 생계비를 버는 남자 데이빗 역의 데이빗 스트라탄 뿐입니다. 나머지 다른 사람들, 아까 말씀드린 린다 메이와 샬롯 스완키 등등 모두는 실제 인물입니다. 프란시스 맥도먼드와 데이빗 스트라탄은 이 영화를 찍기 훨씬 전부터 이들 캠퍼 포스들과 생활을 같이 했습니다. 그들이 되려고 노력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들이 됐던 것이죠. method 연기란 극중 캐릭터로 감정이 됐든 신체적 조건이 됐든 완전히 이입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스필버그 영화 링컨에서 다니엘 데이 루이스는 이 년에 걸쳐서 링컨처럼 말하고 행동하기 위해 왼손잡이가 됐고요. 키도 똑같이, 턱수염도 똑같이 기르고 다녔다고 합니다. 이 영화의 프랜시스 맥도먼드를 보시면 진짜 캠퍼 포스의 일원으로 살아갔음을 알 수가 있죠. 어쨌든 이러기 위해서는 감독의 카메라는 대체로 좀 기다려줘야 합니다. 모든 배우 아닌 배우들이 생활의 연기를 할 수 있도록 카메라가 별도의 지시를 하고 움직이기보다는 기다리고 응시하고 정지해 있어야 하는 거죠. 그 카메라 워킹의 예술이 이 영화를 사실은 지독한 삶의 이야기임에도 불구하고 매우 아름답게 만듭니다. 그 같은 불균형의 균형이 영화 노매드랜드의 최대 미덕 가운데 하나죠. 영화는 현실을 있는 그대로 그려내야 하지만 한편으로는 종종 영화다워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의 미국 사회 그리고 한국 사회에 대한 정치 경제학적 메시지가 매우 강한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흥행이 잘 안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정치적으로 올바른 영화는 보수화된 이십 대 젊은 층들에게 꼰대 소리를 듣기 십상이라고 하죠. 네, 저는 이 영화의 흥행 여부를 좀 지켜보겠습니다. 인생에서 쉽게 답을 주려는 사람이나 영화는 대체로 사기꾼들이거나 사기술입니다. 일종의 허경영식이죠. 좋은 사람은 상대로 하여금 상대 스스로가 인생의 답을 찾게 배려해주는 사람들입니다. 기독교의 예수가 그랬고요. 이슬람의 알라가 그랬죠. 불교의 부처가 그랬습니다. 기도하는 것 혹은 기도하는 것과 같은 유목의 삶 속에서 사람들은 내면의 여행을 하게 되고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을 찾게 될 수 있을런지도 모릅니다. 소유에서 해방되면 혹은 소유에서 해방되려고 노력하면, 그래서 부동산 문제에 매달리지 않으면 인생의 답이 보일 수 있습니다. 영화 노매드랜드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딱 요즘에 우리 얘기를 하고 있는 영화죠. 무비프레스 오동진의 올웨이즈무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See you next week.